G-TELP thirty-two to sixty-five. 안녕하세요. 저는 이솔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G-TELP는 국가공인 영어 시험이고요. 공무원, 소방, 경찰, 변리사, 세무사, 노무사, 회계사까지 대비에 꼭 필요한 시험입니다. 어, 기초가 없어도 누구나 짧은 시간 안에 준비해서 목표 점수를 얻기 쉬운 시험이기 때문이에요. 이 교재는 지텔프에서 점수를 가장 얻기 쉬운 문법 파트를 집중 공략해서 단기간 안에 최상의 결과를 얻어낼 수 있게 만들어진 교재입니다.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면 영상의 오른쪽 상단 클릭해주세요. 모든 영어 시험은 전략적으로 시험에 나오는 부분을 집중 공략해야 되는데 특히나 이 지텔프라는 시험은 개성이 아주 강한 시험입니다. 여러분들이 혼자 분석하기에는 좀 어려운 부분들을 제가 도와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열심히 이 교재와 유튜브 무료 강의를 들으시면 됩니다. 유튜브 프리에듀 채널에서 이솔의 G-TELP thirty-two to sixty-five 무료로 시청하실 수 있으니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까지 잊지 마세요. 여러분, 저만 믿고 열심히 따라오시면 됩니다. 단기간에 목표 점수 한번 만들어 봅시다. 지금까지 이솔이었습니다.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리는 프리에듀에서 만나요.